지금 태국 두리안은 킬로당 구십구 밧입니다. 좀 알이 작네?
맛있겠다.
음. 자, 일 점 칠 킬로그램짜리 한번 사봅니다.
오, 생각보다 많이 나온다.
껍질이 얇아가지고 잘 골랐어요, 오늘. Good. Good.
오. 네. 오.
저희는 두리안 피크닉을 왔습니다. 자, 오늘 두리안 이만큼에 백칠십오 밧이면 살 수 있습니다.
지금 상태가 퀄리티 너무 괜찮거든요.
지금이니까. 음.
딱 그 맛있는 딱 상태.
냄새도 아, 딱 좋아요. 잘 익었습니다.
딱 좋지?
백 그램에 천 원.
어, 백 그램에 천 원 꼴.
두리안 백 그램에 천 원에 살 수 있습니다.
자, 먹어보겠습니다.
치앙마이 유월이니까 이 가격에 먹을 수 있는 겁니다.
치앙마이 한 달 살기 유월에 꼭 해야 되는 이유입니다.
음,
음, 너무 맛있다.
잘 익었다.
음, 너무 맛있다.
음,
와, 이거는 진짜 상품이다.
음, 음.